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민수입니다.
오늘 반장님 모시고요.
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차 어떤 차입니까?
물론 금액은 G90이 더 비싸겠죠.
SUV 중에서 현대차가 만든 모든 SUV 중에서 가장 비싼 차는?
SUV 중에서 그렇죠, GV80이죠.
그래서 타고 싶잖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그냥 아닌 GV80 쿠페죠.
그렇죠. 쿠페고 또 슈퍼차저가 탑재된 블랙 에디션.
블랙 에디션. 와, 저도 역시 타보고 싶었습니다. 반장님, 우리 이 차 살라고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GV80을 살려고 했었죠.
네.
2022년에.
이 차는 어떻게 보면 반장님이나 저나 드림 카예요. 여전히 관심이 많고. 그리고 슈퍼차저가 적용된 차량을 시승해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우리가 지난번에 GV80도 시승해봤고요. 그리고 GV80 일반 버전도 시승해봤죠.
그렇죠.
그렇다면 과연 1억을 투자할 가치가 있나? 쿠페. 반장님 오늘 냉정하게 날카롭게.
냉정하게 봐야 돼요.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 저속 구간 먼저 한번 가볼게요.
저속.
지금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네시스는 G80, V80 모두 통틀어서 에어 서스펜션은 없어요. 근데 이제 유압 전자제어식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얘네들의 느낌은 거의 이렇게 하이 레벨까지 온 것 같아요.
괜찮다는 말입니까?
그렇죠.
오늘 반장님 오늘 기분 좋으세요? 이 출발부터 아까도 우리가 지금 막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충분히 타봤는데 보통 이거 직진성이 롤링 이런 얘기로 시작을 하셨는데, 왜냐면 이건 냉정한 평가를 받아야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저속부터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이 차를 단순 1억 1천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만 놓고 평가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데 오늘 제가 이제 길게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 내가 정말 3, 4년마다 1억 1천짜리 차를 사고 바꾸고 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그러면 한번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그런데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유, 껍데기만 바꾼 차량이야. GV80 쿠페 슈퍼차저. 그렇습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일단 세팅 자체도 얘가 조금 더 스포츠성을 가미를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금 더 하드한 느낌도 스포츠 모드에서 조금 더 나와요. 조금 더 나오고 핸들도 조금 더 묵직하고, 그리고 이 슈퍼차저가 더해졌기 때문에 일반 가솔린에서 이렇게 펀치력보다 얘가 어느 상황에서든지 저 RPM에서도 밀어주는 힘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일반 3.5도 3500cc twin turbo인데 얼마나 힘이 좋겠어요.
엄청나죠. 380마력인데.
네, 그런데 이 제네시스에 들어간 3.5 엔진들은요, 아무래도 제네시스의 연령층을 고려해서 상당히 조금 부드럽게 묶어 놓은 게 있어요.
부드럽게. 네.
그런데 이 슈퍼차저는 그런 느낌 없이 펀치력이 좋습니다.
저도 이 차를 지금 장기 시승하면서요. 우리가 지난번에 불과 뭐 그래봤자 1년 내의 차량들인데 왜 다르지? 아니면 초기에는 낮은 건지 아니면 얘가 좀 더 보강이 된지 좀 헛갈렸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탔을 때보다 지금 1년이 넘었기 때문에 연식 변경하면서 서스펜션 로직을 조금 더 보강하지 않았을까?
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있죠. 왜냐면 우리가 GV80을 해마다 시승했었잖아요.
네.
근데 20, 21, 22년식, 22년식 때 GV80 서스펜션 로직 느낌을 저는 제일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조금 더 부드러워졌죠.
조금 더 부드럽지만 하드한 느낌은 살아있고, 근데 이제 23년, 24년 이제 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는 GV80이 굉장히 부드러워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불편한 롤도 있더라고요.
네.
허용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80이 다른 차량보다 그래도 좀 더 컴포트한 느낌이기 때문에 부드럽다는 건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반대로 고속주행에서 부드럽다는 건 또 단점이 동시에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잘 타협하는 건데 그 어려운 얘기.
어려워요.
<laughs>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고, 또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다 그래서 제네시스가 그걸 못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분명히 그런 차를 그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또 이 차를 사는 연령대가 대다수가 50대 이상이라는 또 그런 연령대에 맞춰서 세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컴포트합니다.
한국적인. 그러겠네요. 어떻게 보면 비교가 되는 쿠페 차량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X6가 있잖아요. X6를 사는 사람들의 나이대와 그 다음에 GV80 쿠페를 사는 사람들의 나이대가 다를 수 있겠네요.
다를 수 있죠. 약간 뭐 다 맞지는 않겠지만 제 생각이기는 한데, 보통 수입차를 타시는 분들은 약간 좀 리치한 아빠들은 원래부터 조금 부자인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러네.
그리고 제가 접하는 제네시스를 타시는 고객분들은 약간 좀 노력해서 성공하신 분들이 많고.
맞아. 편리해서 다음 올라오시고 올라오시고 올라오시고.
네, 그렇죠. 네.
아, 제네시스는 어떻게 보면 한국인을 주 타겟한 성향을 대폭 반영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도 예전에보다 저도 이제 이렇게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제네시스를 타면 편해요.
편하죠. 편해요.
네, 편하고, 어우, 좋은데? 뭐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습니다.
그렇죠. 일단 고급스러운 느낌은 이 동급의 수입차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고요.
아유, 뒤지는 게 아니라 비교 대상이 없어요.
네.
실내에 딱 탔을 때 이 화려한 인포테인먼트가 주는 느낌? 거기에 블랙이지 않습니까? 블랙이라고 해서 안 타보신 분들은 칙칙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블랙이 마치 그라데이션처럼 다 달라요. 그쵸? 그래서 소재감이 다르고 확실히 고급스럽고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또 빌드 퀄리티라든가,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도 이제 굉장히 좀 차 섀시는 튼튼한 편이에요. 그래서 튼튼한 섀시와 튼튼한 subframe 같은 하체, 얘가 주는 만족도는 차량은 컴포트하지만 그 튼튼한 하체가 주는 그 안정감이 있거든요.
아, 다르죠.
그 안정감이 일단은 좋은 편이고요. 이렇게 나이를 먹고 가족들이 생기고 가족들을 태우고 부모님을 모시고 하다 보니까 그럴 때만큼은 또 이런 컴포트한 차가 좋더라고요. 네.
슈퍼차저. 저속에서 충분한 힘을 끌어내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냥 야, 저속에서 답답함이 없는데 거의 1,000만 원을 더 줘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3.5 기본형의 마력수는 380마력이에요. 얘는 400마력이 넘죠.
415마력, 겨우 35마력.
네. 겨우 35마력에 1000만 원을 태워야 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으니까. 근데 확실히 GV80의 그 약간 좀 더딘 출발이나 아니면 꼭 과속을 하지 않더라도 중간중간에 내가 이제 뭐 급하게 추월을 해야 된다든가 가속을 속도를 붙여야 되는 상황에서 확실히 밀어주는 펀치력이 얘가 좋아요.
확실히 다르죠.
네.
확실히 달라요. 그럼 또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 고속에서 그건 뭐 직발 찍을 때 아닙니까? 시내에서 어떻습니까?
시내에서도.
시내에서도 다르죠.
네. 이게 순간 출력이, 순간 토크가 잘 나오다 보니까 이 큰 차를, 이 무거운 차를 조금 더 가볍게 타는 느낌.
맞아요. 사실 이게 시내에서 고배기량 차량이 뭐가 필요합니까? 안 타보셔서 그렇고요. <laughs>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올 때부터 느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쾌적함이라는 게 분명히 고배기량을 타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고.
그렇죠. 장거리 가서 진짜 강원도 같은데 고속도로가 아닌 고갯길 같은데 올라가 보면 왜 피로감이 덜한지 이 고배기량을 타보면 느낌이 옵니다.
맞아요. 뒤에서 떠밀어 주는 것 같은.
그렇죠.
6기통이라는 상품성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6기통 더군다나 트윈 터보에 슈퍼차저가 더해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저도 냉철하게 비교를 한번, 그러니까 고민을 해본다 그러면 좀 고민이 되기는 해요. 과연 1억 1천만 원을 주고 얘를 사야 되나 하는 고민을 좀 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관장님, 이 차를 타면서 이 사람이 1억이라는 저항선은 굉장히 뭐 심한 저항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1억 딱 하는 순간 독일의 세 마리가 쫙 나타나요.
나타나죠.
깜짝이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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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그러다 보니까 기준을 그런 차량들과 비교하게 되는데, 얘는 충분히 컴포트한 느낌? 남들이 못 가진 정숙성, 편안함이 있잖아요. 거기에다 뭐 B&O 오디오가 주는 만족도, 이 세 가지면 정말로 기분 좋은 운행이 가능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사실 좀 아쉬운 게 하나가 있었어요.
그렇죠. 에어 서스펜션이 없다는 게 굉장히 단점이죠.
아, 너무 아쉬웠어요.
네.
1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쿠페가 흔한 차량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블랙도 흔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에 슈퍼차저. 아, 그래서 얘만 에어 서스펜션을 달아줬다면 GV80을 사시는 분들, 이미 구입하신 분들도 아, 다르다는 걸 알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그 additional 그래도 뭐 200대라도. 제네시스에도 에어 서스펜션 이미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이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적용할 시점만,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그게 없었던 게 아쉬웠습니다.
네, 아마 이제 이 GV80이 이제 다음 세대 버전에는 아마 에어가 들어가지 않을까요?
하긴 얘는 1세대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여기서 짧게 한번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어차피 같은 세그먼트의 G80 그리고 GV80 있잖아요.
네.
우리가 차량을 타도 G80을 많이 칭찬하고 있고, 그 이유가 그냥 3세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많이 다듬어졌고, 타보면 댐핑을 포함해서 솔직히 좀 많이 달랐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GV80을 그렇게 칭찬하진 않았어요. <laughs> 그런데 오늘 어떻습니까?
그래서
쿠페 차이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GV80이 얘 정도의 서스펜션 느낌만 나와도 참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1년 전에 그게 처음 차가 나와서 그랬던 걸까요? 뭔가 롤링도 더 심했고, 그쵸?
일반형이라서 그랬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슈퍼차저가 출력이 더 높고 하기 때문에 중량도 더 나가기 때문에 아마 또 그런 출력 때문에 이제 스포츠 모드나 제어하는 게 있어서 조금 더 하드하게 제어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런 차이가 이렇게 주다? 결론적으로 지금 타고 있는 쿠페 정도라면 상품성이 괜찮아요.
네.
근데 여전히 부담되는 건 <laughs> 1억이 넘으니까 머릿속에 이게 떠나질 않아요.
그렇죠. 네. 이게 만약에 X5가 1억 1000이다 그러면 그렇지 하는데 이게 국산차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국산차니까 국산차가 1억이 넘어? 이게 고민이 되는 거예요.
고민이 돼요.
네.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길게 시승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굉장히 편하다.
편하고, 그리고 이제 에어가 없다는 아쉬움을 조금은 달래줄 만한 느낌이, 이 유압 서스펜션이 지금 이게 22인치 휠에 굉장히 얇은 편평비의 타이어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도로를 때리는 댐핑음을 정말 많이 상쇄시켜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상 유압 서스펜션에서 이 정도까지라고? 약간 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없는 사람 없는 차량들에서 할 수 있는 얘기죠. 에어 부럽지 않아. 약간 좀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렇죠.
있는 차량들은 당연한 거겠지만 없는 차량에서 이 정도면 뭐 굳이 에어가 좋은 이유가 그 부들부들한 느낌도 부들부들한 느낌이지만 이 도로를 바퀴가 때리는 이 댐핑음이 잘 안 나요.
예, 예. 맞아. 텅텅. 맞아요.
정말 잘 걸러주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제네시스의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에어랑 비스무리하게 댐핑음을 정말 잘 상쇄시켜 줍니다.
그쵸. 우리가 지난번 G80 전기차 타면서 깜짝 놀랐잖아요.
네. 그렇죠.
아니, 우리 반장님, 하체 전문가인 반장님이 타자마자, 야, 에어입니까? <laughs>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제어 서스펜션으로 그렇게 대단한 얘기지 않습니까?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이 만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이제 하이 레벨까지 와 있는 것 같아요.
대단한.
와 있는 것 같고, 요 급에서 이제 비교를 한다 그러면 뭐 벤츠 GLE가 있고, 물론 걔네들이 얘들보다 아직은 훨씬 비쌉니다.
따져보면 비싸요.
예, 굉장히 비싸요. 몇 천씩 비싸요.
예.
예, 제네시스만이 갖는 매력이 뭘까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운전을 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이 대다수가 젊은 분들도 40대, 주력이 50대, 60대 고객분들도 많이 타고, 심지어 쿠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젊어서 40대, 50대 분들이 타는 거거든요.
예.
그분들한테 그 40대, 50대의 스포츠성이라는 거는 이 제네시스 이 쿠페나 G80 스포츠도 마찬가지지만 이 그 차를 타는 연령대 분들한테 맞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아, 그 연령대의 스포츠성이다.
그렇죠. 그걸 잘 얘네들이 구현을 해낸 것 같아요.
아,
왜냐면 모든 연령대의 스포츠를 얘기를 하자 그러면 N사야죠.
그렇군요. 그치. 아반떼도 엄청났는데, 5N.
그렇죠. 스포츠성만 따지기에는 그런데 이게 GV80 쿠페도 약간 GV80의 스포츠 버전이잖아요.
아,
그래서 GV80을 타시는 연령대 고객분들한테는 이 차가 굉장히 스포츠 할 수 있어요.
괜찮았네요. 만약에 제네시스가 처음부터 야, 나는 BMW 따라갈 거야.
네.
따라간다고 해서 BMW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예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면 차 자체가 이 2열이나 뭐 고급감 이런 거에 치중할 게 아니겠죠.
<laughs> 근데 제네시스만의 컴포트성을 유지하면서 거기에 스포츠성을 얹어놓은 차량이 GV80 쿠페, 그리고 좀 더 강력한 슈퍼차저다.
그렇죠. 맞아요. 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슈퍼차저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력적이에요.
추월 가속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잠깐 추월을 해보면 이렇게 이 지금 풀악셀인데 이 풀악셀을 이렇게 부드럽게 가속하는 차가 정말 몇 안 됩니다.
그러게요.
예.
우리가 보통 고성능 차량 하면 많은 분들이 아주 강력한 힘으로 짜릿하게 쫙 나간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네 바퀴가 접지를 딱 해서 뒤에서 그대로 울컥하지 않고 쭉 밀어주는.
예. 차가 가속하면서 앞들림이라던가 아니면 불안함이라던가 이런 거 없이 정말 신뢰성도 굉장히 높게 traction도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쫙 밀어줍니다.
그렇죠. 아니, 우리가 보통 H트랙을 현대차도 쓰고 제네시스도 쓰잖아요. 근데 제네시스가 더 좋은 겁니까?
당연하죠.
버전이 다른 겁니까?
이름은 트랙일 수 있죠.
이름은?
이름은 H트랙이지만 이 사륜구동을 배분하는 기술이라든가 앞뒤 배분 기술, 좌우 또 traction을 배분하는 기술이라든가 이런 건 천지 차이입니다.
야, 그러게요. 미션도 좀 확실히 얘가 직결성이나 반응성도.
그렇죠. 좋고 또 특히나 이 제네시스 라인업들은 뒤에 이제 eLSD, 현대위아체 eLSD가 들어가는데 eLSD 같은 경우 처음에 뭐 현대에서 만든 LSD가 얼마나 좋겠느냐 했는데 뭐 G70 같은 거나 아니면 아이오닉 5N 이런 데서 보면 뭐 드리프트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좌우 토크 배분 기술이라든가 토크를 직결해서 주는 기술, 그 다음에 또 내구성까지 이제 어느 정도 확보를 했기 때문에 그런 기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 뭐 비교를 당하기에는 좀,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그러네요. 현대가 현대파워텍을 통해서 뭐 변속기 쪽도 이미 뭐 적어도 세계에서 뭐 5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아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뭐 9단, 10단, 12단 뭐 이렇게까지도 아마 테스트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적용 시점만 조율을 하는 거지.
그리고 반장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제네시스 차량을 탈 때마다 이것도 달리지 않더라도 시동을 걸고 잠깐 주차장에 나오는 순간부터 나 되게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
왜 정숙이 다른 거예요? 아니, 대중차에도 반장님 펠리에도 있지 않습니까?
있었나요?
에? <laughs> 아니, 근데 그 정숙성하고 뭔가 다르죠.
<laughs> 이런 차량들은 무게 많이 나가잖아요. 물론 튼튼하기 때문에 이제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도 있지만 정말 방음재를 아낌없이 넣습니다.
네.
흡음, 진동, 차음, NVH라고 그러죠. 이 NVH에 있어서 얘는 그냥 기본인 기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차량의 MH랑은 비교가 안 되게 조용하죠.
근데 거기 흡차음재 꼼꼼하게 적용하는 그 범위를 넘어서네?
그렇죠. 모든 부품에 제네시스 뜯어보잖아요.
네.
이게 작업을 하면서 어딘가를 이렇게 뜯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그 정도로 정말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대중차에서 이제 noise cancellation 기능은 볼륨으로 얘기하면 한 100이 한 70, 60으로 줄어든 그런 작아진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네시스 차량은 뭔가 차단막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어항 안에 들어간.
그렇죠. 이 탑승 캐빈이 뭔가 딱 정말 진짜 조용하게 딱 보호되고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특히 달라지는 게 우리 비 올 때 이 노래 많이 타지 않습니까?
네.
루프에서 뚜둑 떨어진 소리가, 근데 여기도 뭐가 달라요?
맞아요. 다르죠. 철판의 이제 그런 두께나 단열재나 아니면 흡음재 이런 것들 완전히 다 다릅니다.
네.
저희 매장의 주차장에 이렇게 차들이 있잖아요. 딱 CCTV로 보면 제네시스 라인업만 결로가 훨씬 덜해요.
위에 아침에 서리 쭉 낀 거 그거 말씀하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차음재나 이런 분들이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철판도 다르고?
그렇죠. 철판의 두께나 이런 것들도 다르고.
아, 그래서 덜 낀다는 얘기.
그렇죠. 그만큼 이 단열이 잘 된다는 얘기는 차단이 뭔가 잘 된다는 얘기예요. 얘를 이렇게 차를 작업을 하면서 뜯어보잖아요.
그런,
그러면 프레임 사이에 이렇게 지나가는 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구멍이 뭔가.
예.
그 홀에도 어떤 부분에는 보면 안에 다 흡차음재 스펀지로 메꿔놨어요. 그 홀을. 그러니까 안 보이는, 정말 안 보이는 부분까지. 그러니까 소음이 유입될 수 있는 부분은 정말 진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놨고, 그래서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방향이 이제 얘네들이 어느 정도 명확하게 자기네 좀 추구하는 방향을 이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처음에는 굉장히 좀 말도 안 되는 하드함, 하드한 게 그렇다고 하드해서 좋았느냐, 그건 아니었어요.
어, 아, 음, 음, 음,
사람들이 부드러우면서 어느 정도 그냥 일반 대중차보다는 좀 안정감이 좋고, 그리고 또 실내에 타고 있을 때만큼의 그 눈하고 손 이 터치감 이런 것들은 진짜 최고죠.
음, 가장 잘하고 있는?
네. 우리 예전에 렉서스 타면 정말 진짜 정숙성의 끝판왕 해서 렉서스가 이제 그걸로 엄청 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솔직히 저는 정숙성은 제네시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그거 맞아, 맞아. 우리도 차를 많이 타봤는데 얘보다 더 좋다라고 한 차는 별로 있었나요?
없어요.
뭐 마이바흐?
거의, 그렇죠.
그 세단이잖아.
거의, 예, 그렇죠. 거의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건 확실히 잘한다. 그리고 이렇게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뭐 차량의 움직임 다 중요한데요. 제동입니까?
제동력은 그래도 좋아요. 실내, 이게 제네시스 3세대하고 이제 GV80 다 여기서 이제 인정이 어느 정도 된 건데, 그래도 컨티넨탈제 4피스톤 캘리퍼와 380mm 디스크가 조합이 되면서, 예, 그리고 이제 앞에 브레이크 디스크도 대중차에 들어가지 않는 하이브리드 재질의 고급 재질이 들어갔어요.
아, 전륜에 이온화된 재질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신뢰도 높은 브레이크가 쓰다 보니까 연속적으로 밟아도 확실히 처지는 느낌도 덜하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무게가 2.3톤이 넘는 지금 엄청난 중량의 차량인데 밟으면 잘 들어요. 예, 브레이크에 막 내가 뭘 해야 되겠다 이런 느낌은 별로 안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를 매일같이 출퇴근하는 지금 고속도로고 노면이 그렇게 좋지 않은 도로인데 굉장히 좀 편하네요.
네, 네.
편안하면서 어느 정도 직진성도 좋은 편이고, 이게 튼튼한 하체, 튼튼한 서브 프레임, 튼튼한 섀시에서 주는 이런 안정감은 이게 타본 사람만이 알거든요.
<laughs>
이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 차를 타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게 이제 정숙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22인치 이 큰 휠이 굉장히 거부감이 있는데 부담스러운데, 얘가 노면을 때리는 노면 댐핑음이 거의 나질 않습니다.
맞아. 이 정도면 괜찮다는 거네요.
괜찮죠. 여기가 막 가다 보면 막 타이어가 텅텅 퉁퉁 퉁퉁 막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걸 다 그냥 아예 그냥 무슨 차단막을 하나 설치한 것 같아. 그냥 딱 그냥 다 걸르면서 가고 있어요.
아. 아니, GV70 하나 더 있잖아요.
네.
<laughs> GV70하고도 뭐 급은 다르지만 걔랑 비교했을 때는
GV70도 충분히 좋은 느낌은 주는데, 확실히 얘가 앞쪽이 더블 wishbone 구조다 보니까 조금 더 승차감에서 유리해요.
아,
GV70 같은 경우에는 앞쪽이 이제 맥퍼슨 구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얘보다는 단단한 성향이 있습니다. 구조에서 오는 약간 좀 그런, 네, 얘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확실히 있다.
댐핑음을 칠 때. 제 GV70은 19인치 235 타이어에 좀 빠방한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여기 지금 동일한 구간을 다닐 때의 느낌은 얘가 더 낫죠.
어우. 이야. 네, 얘가 더 나아요? 3인치면 2.54면 거의 9cm, 거의 10cm 가까운 건데.
네, 맞아요.
와.
얘가 좀 더 낫고, 그리고 이제 제 차량 같은 경우에도 2022년형에 약간 GV70, 80에 하고 G80까지 전자제어 서스펜션에서 가장 조금 괜찮은 세팅, 제 마음에 드는 세팅이었기 때문에 약간 하드한 느낌, 좀 그거는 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좀 놀랐습니다. G80하고 솔직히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어찌된 영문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세 번째 만난 GV80, 이게 뭔가 완성도가 높아졌다, 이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더 이제 계속 다듬는 정도가 이제 눈에 띄게 보이는 걸 보면, 이제 이게 차가 나오고 나서 제조사도 계속 이제 시장에 이제 그런 소리들이나 아니면 자기들도 계속 개선해야 될 점을 이제 찾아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브랜드가 이제 그런 걸 어느 정도 잘 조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기네들만의 어느 정도 그런 걸 찾고 있다는 얘기죠. 저는 이 차를 이제 고민을 해보지만 제가 이 정도를 살 수 있는 능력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3, 4년마다 이런 1억 정도의 차를 교체를 할 수 있는 능력이라 그러면 이 차를 한번 볼 것 같습니다.
그래요. 저도 이 차를 뭐 장기 시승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지금 이 며칠째 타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럼 차는 이거랑 비슷한 급의 이제 프리미엄 차량인 X5시죠.
예. 예.
같은 길, 내가 다니던 길을 항상 지금 며칠 동안 타셨잖아요.
예.
거기에서 단점, 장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제 차에 에어 서스펜션이 있었구나. <laughs> 몰랐어요. 그 차이가 느껴졌고요.
네.
그런데 제 차는 21인치거든요. 이 22인치의 전자제어 이 정도면 매력이 크다. 그리고 제 차보다 월등한 정숙성, 그리고 내부의 월등한 고급감, 그리고 B&O가 주는 만족도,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앞으로 한 10년 뒤면 이거 살 <laughs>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 손님들도 다 그 얘기예요. 젊을 땐 BMW가 좋지만 나이 먹으니까 벤츠가 좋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 다 이제 좀 어느 정도 이 성향이라는 게 약간 좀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저도 이 제네시스의 이 부드러운 컴포트한 고급스러운 컴포트? 요런 느낌을 제네시스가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이 느낌을 정말 잘 찾아가고 있어서 2세대 GV80이 정말 잘 나온다고 하면 저도 한번 고민해 볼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좋은 차를 타면 기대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네.
이 세대는 정말 많이 달라지겠다.
네. 1세대가 장점이 이제 그런 것들이지만 1세대의 최대 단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2열 승차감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SUV는요, 태생적으로 승용차 대비 승차감 구조에서 유리할 수가 없어요. 불리해요. 왜냐하면 스프링 하질량 자체의 이 바퀴의 휠이나 타이어의 무게가 크기 때문에 이게 움직여서 실내로 들어오는 이런 그 세팅하는 느낌이 승용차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좋을 수가.
그런데 그래도 좋은 좀 고급진 SUV를 타보면 확실히 2열 승차감이 1열 승차감처럼 좀 좋습니다.
네.
제네시스 GV80이 참 타면서 아쉬운 점은 2열 승차감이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2열 승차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게 이제 단점이었는데, 만약에 2세대로 가면서 좀 더 그런 것들을 이제 데이터가 쌓여서 개선하고 한다 그러면 GV80 2세대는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반장님과 함께 GV80 쿠페 블랙 슈퍼차저 에디션을 타봤습니다.
네.
이 정도면 저희가 좋은 인상을 받은 것 같고요.
네.
아, 그래도 여전히 저는 <laughs> 에어 서스펜션이 여전히 아쉽고 그립습니다.
아쉽죠. 맞아요.
아니, 좀 넣어주세요.
아마 2세대에는 들어갈 건데 그러면 얼마를 올릴 거야.
예.
그것도 있어요.
진짜 동급 되는 겁니까?
아, 동급 되겠죠.
아.
에어 들어가면 일단 기본 1,000만 원 갖다 올릴 것 같은데. 이번에 팰리세이드 봐요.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